어차피 처음이니까
저도 막 이게 앵글 이쁘진 않은데 그냥 뭐 그냥 내추럴한 느낌? 근데 목사님 진짜 처음에 왜 이걸 하려고 했어요?
우리가 이제 교회 개척한 지 100일 됐잖아. 이제 100일 하고도 이제 한 20일 지났나?
그것도 꽤 됐어요.
그래서 지난 시간들을 이렇게 돌아보니까 처음에 생각했던 것보다도 더 감사하고 좋았던 게 많았던 거야. 여기에서 예배를 드리게 되는 것도 그렇고 지금 이제 올리버들이 모인 것도 그렇고, 그래서 한 100일 지나고서 돌아봤더니 되게 감사하고 좋은 게 많았는데 이런 것들을 기록하지 않으면 시간이 지나면 다 모르겠더라고. 잊혀지고. 그래서 기록하고 기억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제일 많이 들었고, 그래서 나중에 이제 시간 지나서 봤을 때 아, 우리가 이렇게 왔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좀 기록해 놓는 게 중요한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, 그리고 우리가 지금 진짜 맨 땅에 헤딩한 거잖아. 이제 정말 내일은 어떻게 될지 우리도 모르는 상황인데 이렇게 하나씩 기록해 놓고서 나중에 돌아보면은 아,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이끌어 가셨구나 라고 하는 것들도 알 수 있을 것 같고, 또 이제 우리를 보는 사람들도 아, 올리브교회가 이렇게 자라가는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좀 함께 보면서 기도해 주면서 하면 좀 기록해 놔야겠다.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.
이름은 왜 교역자회의라고?
이거 내가 지었나? 이름을? 그냥 올리브교회의 교역자들이 나누는 이야기들? 뭐 이런 의미? 그래서
그럼 목사님은 지금까지 아까 어제 말씀대로 개척하고 한 120일, 러프하게 120일 잡으면 그동안 어땠던 것 같아요?
올리브교회를 처음 시작할 때 어떤 교회를 만들고 싶은지에 대한 그림은 있었지만 그 교회를 어떻게 이제 이루어져 가게 될지는 몰랐지. 그리고 누가 올지, 몇 명이 올지, 정말 재정이나 뭐 예배 공간이나 이런 것들은 어떻게 될지를 전혀 모르는 상황에서 그냥 이런 공동체를 만들고 싶다라고 하는 마음 가지고 온 건데 100일 지나고 보니까 되게 다행스럽고 감사한 일이 많다. 다행이고 감사하고 함께 있는 분들한테 고맙고 그런 감정이 제일 큰 것 같아요. 이 교역자회의를 잘 기록해 놔야겠다라고 생각했던 이유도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해 가실지 나도 모르겠는 거야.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서 이제 교회를 개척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그러니까 나는 이제 그런 마음 들더라고. 뭐 예를 들면 사도행전 12장 보면은 베드로도 있고 야고보도 있는데 둘 다 하나님의 귀한 사역자들이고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분들인데 베드로는 살아서 사역하고 야고보는 죽잖아.
음,
다 야고보가 뭐 잘못해서 죽은 것도 아니고. 근데 내가 나와 우리를 봤을 때 우리가 베드로 같이 쓰일지 야고보 같이 쓰일지는 <laughs> 모르겠는 거야. 그래서 지금은 이제 교회를 개척을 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제 일들을 하려고 애를 쓰고 있지만 우리 올리브 교회가 베드로처럼 잘 이렇게 주님의 일들을 살아서 감당하게 될지, 야고보처럼 순교함으로 감당하게 될지, 아니면 모세같이 열심히 일했으나 가나안 땅에는 못 들어갈지 이건 모르겠더라고.
음,
그래서 나도 우리 올리브교회가 내일이나 내년에는 어떻게 될 거다 확정하거나 이렇게 확답할 수가 없기 때문에 살아가는 과정들을 하나씩 남겨놓으면 나중에 뒤돌아봤을 때 아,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이끌어 가셨구나. 이게 되게 재밌을 것 같아.
음,
재밌고 이 자체가 되게 큰 의미일 것 같고. 그래서 나도 한 1년 뒤에 우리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을지도 되게 궁금하고 진짜 이제 다음 달에는 우리 교회가 어떤 모습일지도 너무 궁금하고.
음. 약간 그런 거 아니에요? 슬램덩크 마지막 사진?
<laughs> 그럴 수도 있지. 지금은 되게 호기롭게 했는데
아.
하나님의 일을 했어. 하나님의 일을 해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했으니 하나님이 우리를 잘 되게 하실 거고 살리실 거다 라는 믿음은 없어, 나한테는.
음,
그러니까 나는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고 기뻐하시는 교회를 만든다 할지라도 우리 교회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어떤 뭐 성공, 부흥을 이룰 수도 있지만 야고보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역을 했으나 부흥이 안 될 수도 있지. 사람이 안 모일 수도 있고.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게 실패는 아니잖아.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확신은 있으나 우리 교회가 앞으로 어떻게 잘 뻗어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확신이 없는 거지. 그래서 한편으로는 불안한 마음도 없지는 않아. 내 안에.
음. 개척하고, 아니, 어떻게 보면 개척하기도 전부터, 저는 또 어떻게 보면 신학교 입학하면서부터 주구장창 얘기했던 거긴 하지만 지금 목사님의 한 불안 수치는 어느 정도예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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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지금?
어.
불안 수치? 100으로 보면